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하루, 감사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부터는 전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은 전도서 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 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있고 그것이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의 때 중에 어느 때를 지나가고 있습니까? 오늘 전도자는 인생의 때가 다 있다고 말을 합니다. 유명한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그의 발달 심리, 인간의 사회적 발달 단계를 8단계로 나누어 설명을 합니다. 그 8단계는 바로 우리 주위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인생의 때를 주제로 삼아서 말을 할 때가 많은데, 10대의 진로에 관한 이야기들, 20대에는 이성에 관심을 갖는 이야기들, 또 30대에는 결혼과 직장과 육아에 관한 이야기들로 그 8단계의 때들을 이야기하곤 하지요. 오늘 말씀에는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람들 중에는요, 제 삶은 전혀 아름답지가 않았어요. 또는 저는 기쁨 외에 이 세상에 겪을 수 있는 많은 일들을 겪으며 살아왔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내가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정말 사는 것이 죽을 맛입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수고와 그리고 때로는 폭력으로 인해서 학대로 인해서 한 번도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은 전혀 아니요, 저는 그렇지 않은데요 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인생의 때가 전혀 아름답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데 오늘 전도자와 그리고 인생을 그들보다 하루라도 더 먼저 사는 신앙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할 겁니다. 그 또한 다 지나갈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고난과 고통의 시간은 우리에게 견딜기 힘들었지만 그것은 나를 성숙하게 하고 성장시키는 연단의 시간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라고요. 그리고 또한 그러한 시간도 지나갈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통의 때에 머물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모든 일에는요, 다 때가 있기 마련이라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그 분량대로 정확한 때를 지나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전도자는 하나님께서 이같이 행하시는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우리에게 기쁨의 때를 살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게 함이고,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의 때를 지나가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심의 진리를 맛보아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전도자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그 때에 따라서 아름답게 하셨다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그 영원한 시종을, 일의 시종을 우리 사람들은 측량할 수 없다고도 고백하고 있지요. 그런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 그것은 바로 영원히 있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 영원함은 우리가 더할 수도 없고 덜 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행하심은 아버지 하나님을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시는 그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고 주님을 인정하며 하나님, 모든 때를 따라 주님을 바라봅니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때들, 그 때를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기쁨의 때이든 고통의 순간을 지나는 때이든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없이 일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지나고 보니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측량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은혜를 주님께 고백하며 아버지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때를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시간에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가운데 우리 종들이 순종하며 나가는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일하시고 승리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